Señor, que florezca tu justicia y tu paz empape la tierra. Oh Dios, que florezca tu justicia y se llene nuestra vida de ti. Señor, que florezca tu justicia y tu paz empape la tierra. Oh Dios, que florezca tu justicia y se llene nuestra vida de ti. Señor, que florezca tu justicia y tu paz empape la tierra. Oh Dios, que florezca tu justicia y se llene nuestra vida de ti. Señor, que florezca tu justicia y tu paz empape la tierra. Oh Dios, que florezca tu justicia y se llene nuestra vida de ti. Señor, que florezca tu justicia y tu paz empape la tierra. Oh Dios, que florezca tu justicia y se llene nuestra vida de ti. Señor, que florezca tu justicia y tu paz empape la tierra. Oh Dios, que florezca tu justicia y se llene nuestra vida de ti. Señor, que florezca tu justicia y tu paz empape la tierra. Oh Que florezca tu justicia y se llene nuestra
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더운 날씨지요. 어, 어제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새벽에 제가 어, 자려고 하면 빗소리 때문에 깨고 뭐 이랬던 어, 기억이 있는데요. 어쨌든 어, 비가 어제 많이 왔어요. 어, 해갈에 도움이 많이 됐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만은 여기저기 어, 또 이 폭우로 고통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압니다. 어쨌든 어, 이 비 피해가 많이 없었으면 좋겠고요. 음, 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제 아는 교회에 가까운 음, 목사님이 음, 교회가 비 피해로 이렇게 고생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아, 여러분 기도, 어, 그런 교회들이 또 굉장히 어, 많이 있을 거란 생각이 들고요. 어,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어, 태풍도 또 올라온다고 하니까 걱정이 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음, 우리 그, 어, 우리 크리스찬 티비의, 어, 이건 좀 안타까운 소식인데요. 우리 크리스찬 티비의 열렬한, 어, 후원자이시기도 하시고, 어, 관심이 <laughs> 굉장히 많으신 우리 이제, 어, 하얀옹주라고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가끔 댓글 보시면 나와 있는 분인데요. 음, 어, 병원에 입원을 하셨다고 해요. 어, 오랫동안 입원을 하신다고 하시니까, 어, 여러분 뭐 찾아봤거나 뭐 그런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그래도 기도해 주시고, 음, 저 또한 기도하고 있으니 좀 좋은 모습으로, 어, 퇴원하시고 쾌차하기를 우리 함께, 어, 기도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아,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지금 음, 처해 있는 음, 이야기들을 어, 같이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음, 내가 목사다라고 하는 방송이 저 혼자 여러분들에게 일방적으로 하는 방송보다는 같이 나눌 수 있다면 더더욱 어, 좋은 방송이지 않을까, 함께하고 소통하고 어, 그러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여러 가지 능력이 안 돼서 어, 생방송은 <laughs> 못하지만 이렇게 어, 녹음하면서 같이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어, 나누면 좋지 않을까, 어, 그런 제 바람을 가져봅니다. 어, 그리고 이거는 제가 공지 내지는 좀 음, 말씀드렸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저에게 하셨어요. 어, 어제 두 분 다 똑같이 어제 두 분 다 저에게 한 말씀인데, 음, 한 분은 어, 저에게 그 후원, 후원 이야기를 매번 하셔서 어, 듣기가 좀 불편하다. 어, 다른 분들도 어, 불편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염려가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저에게 하신 분이 계십니다. 네, 불편할 수 있겠죠. 어, 불편하시면 어, 안 하시면 됩니다. <laughs> 네, 안 하시면 되고요. 어, 안 하시기도 불편하시다 그러면 어, 안 들으시면 됩니다. 네, 어, 뭐 그 부분을 스킵을 하, 뭐 제가 중간에 막 넣기 때문에 그럴 수는 없겠지만 그런 분이 계시고요. 어, 글쎄요. 어, 저 같은 경우 어떤 마음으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하고 있는 사역, 그러니까 제가 방송 사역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어, 녹음 파일로 물론 올려드리는 거지만, 여러분들에게 이 녹음 파일로 올려드리는 이 이야기들, 이 이야기들이 어, 건강한 교회를 위해서 나누지 않습니까? 이 나누는데 여러분들이 음, 같이 동참해달라는 거예요. 방송 사역과 또 건강한 교회를 만드는 여러 가지 일들에 여러분이 동참해달라는 거지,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는 마십시오. <laughs> 제가 다른 사악한 마음이 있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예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그 내역을 공개한 적이 있고요. 얼마 전에 익명으로 애청자라고 하시는 분이 큰 돈을 보내주신 적이 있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 한참 전이었는데 구십만 원 정도를 한 번에 보내주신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작은 금액이 꾸준하게 후원되기를 저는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부분은 어떻게 후원하면 되느냐라고 <laughs> 질문하신 분이 어, 계셨어요. 이제 제가 이렇게 어, 방송에 말씀을 이렇게 드리니까 그 여러 가지 반응들이 이제 나오는 거죠. 근데 극과 극의 반응이 나오셔서 어, 공지사항에 보면 어, 후원 계좌가 나와 있습니다. 공지사항에, 팟빵 공지사항이죠. 팟빵 공지사항에 보면 후원 계좌가 나와 있고요. 그 후원 계좌로 어, 아마 링크를 타고 가면 음, 방송 아니죠. 어, 그 이제 카페로 들어갈 텐데요. 카페에 어, 계좌 사본이 있을 겁니다. 그 번호로 하셔도 되고 어, 돼 있을 텐데 명의는 어, 더채플 커뮤니티 크리스찬 티비 이렇게 가로 해가지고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더채플 커뮤니티의 크리스찬 티비 통장이고요. 어, 그렇게 후원을 하시면 어, 되시고, 그리고 어, 뭐 팟 후원하기나 아니면 그 직접 그 팟빵 내에서 후원하기가 아마 있을 텐데요. 그걸로 후원하시면 어, 수수료가 근 삼십 퍼센트 가장 됩니다. 그러니까 어, 만 원을 여러분들이 저에게 후원을 해서 주시면 제가 칠천 원밖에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laughs> 가능하면 수수료 없이 제 통장, 그 크리스찬 티비 통장으로 어, 보내, 후원을 해주시면 제가 감사하겠습니다. 네, 후원 얘기하다 보니까 한참 지났네요, 시간이. 네, 오늘 이야기를 하자면요. 여러분 앞에 그 음악을 들으셨을 겁니다. 노래. 음, 노래를 들으셨을 텐데 그 노래는 음, 떼제 공동체에서 어, 하는 노래입니다. 노래 제목은 주님 정의가 꽃피는 세상입니다. 물론 한국 떼제 공동체가 있습니다. 한국 떼제 공동체에서 어, 그 노래를 이렇게, 음, 이렇게 배우는 성가곡으로 어, 실제 예배 어, 그 피정이라고 하죠. 거기 캐톨릭 같은 그런 느낌의 어, 모양이 있는데 어쨌든 피정에 가서 그 노래를 어, 사부로 어, 하면서 어, 하는 노래의 어, 노래 배우기 어, 과정에 있는 노래를 제가 어, 가져다 쓴 겁니다. 제대로 이렇게 한국에서 성가로 이렇게 만들어진 게 없더라고요. 제가 찾아보니까 있는데 못 찾는 걸지도 모르고요. 어쨌든 그래서 어, 제가 그걸 가져다 썼는데요. 가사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 주님 정의가 꽃피는 세상, 평화 가득한 생명나라, 주님 정의가 꽃피는 세상, 이 땅 위에 이루어 주소서. 아, 우리 주기도문 같은 음, 그런 느낌의 노래이고요. 저희가 그 지금은 조금 음, 제가 부르지 않습니다. 좀 부담스러워 하셨던 것 같아요. 어, 제가 시작해야 또 <laughs> 하는 거지만 우리 더채플 커뮤니티에서는 이 노래를 음, 이 성가를 어, 주일날 매주 주일날 마지막 예배 어, 예배의 마지막 순서로 이 성가를 불렀습니다. 어, 다시 이제 부를 어, 계획인데요. 어, 주님 정의가 꽃피는 세상을 바라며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며 예배 공동체를 음, 이루어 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어, 생각입니다. 우리가 그 정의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많은 기준들을 가지고 있고 세상의 정의와 또 하나님의 정의가 또 다른 모습의 관점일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고요. 우리가 원하는 정의는 세상의 정의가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가 원하고 우리가 만들어가는 정의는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정의, 하나님의 정의, 그리스도의 정의, 예수의 정의입니다. 그 정의가 꽃피는 세상, 주님 정의가 꽃피는 세상, 그 세상이 이 땅에 있게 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소리 지르고 이 더운 날 이곳에 나와가지고 이야기하고 여러분 또한 여러분의 삶 속에서 어떻게 하면 주님 정의가 꽃피는 세상이 올까라고 고민하며 여러분들이 한 순간순간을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의 정의를 꽃피우는 한 사람이 되고자 함이 아니겠냐 이겁니다. 그래서 성경 읽고 성경에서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지를 알아보고 그리고 내가 그 속에서 어떻게 하면 그 말씀대로 살아볼까? 어떻게 하면 내 삶에 이것을 적용시켜볼까 고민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구원받은 자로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자로서, 예수의 제자로서, 내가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 감당하는 자로서 내가 어떻게 살아볼까를 고민하는 그것, 이제 우리 주님 정의가 꽃피는 세상이라고 한 이 노래가 내 삶에 불려지기를, 내 삶에서 늘 불려지기를 저는 바랍니다. 우리 공동체가 앞으로 나아가면서 우리 공동체가 앞으로 내일을 보고 모레를 보고 다음 주를 보고 그 다음 주를 보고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아니 더 먼 미래까지 우리가 보게 될 텐데 그 기간 동안에 우리가 끊임없이 불러야 될 노래, 주님 정의가 꽃피는 세상. 오늘 제가 어, 저랑 같이 어, 함께 있는 목사님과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 어, 복음성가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어, 복음성가를 저에게 좋아하냐라고 불러, 물어보셔서 제가 저는 어, 그다지 복음성가를 즐겨 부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일단 노래를 잘 못 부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복음성가의 주제 대부분이 나를 넘어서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나와 너를 넘어서지 못했어요. 내 개인의 구원 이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내가 만난 하나님, 나의 하나님일 뿐이에요. 우리의 하나님, 우리 공동체의 하나님, 내 사회의 하나님, 하나님이요. 지금껏 나에게만 있었을까요? 우리 사회에는 없었을까요? 나에게만 복 주시는 하나님일까요? 저기 예수 믿지 않는 저 아픈 자들과 함께 있지는 않았을까요? 하나님이 골라서 있을까요? 온 세상에 가득하고 무소부재한 하나님이 절에는 없을까요? 종교다원주의를 얘기하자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온 세상에 가득한 하나님이 극단적으로 절은 빼놓고 하나님이 계실까요? 부처가 하나님이란 얘기가 아니라 우리 공간적인 얘기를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이 닿는 그 어느 곳에든 하나님이 계시지 않을까요? 온 우주에 가득한 하나님이 절은 빼놓고 있을까요? 절은 귀신이 가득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안 계실까요? 왜 하나님의 존재를, 하나님의 그, 어, 규모와 하나님의 가치를 나라고 하는 이 작은 존재 안에 가둬버리려고 합니까? 나라고 하는 이 작은 공간과 어, 시간과 이성 안에 하나님을 가둬버리려고 하냐는 거죠. 이제 우리가 우리의 신앙도 조금 성숙했으면 좋겠습니다. 좀 성숙해서 자라서 우리가 조금 더 큰 것을 볼 수 있도록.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예수가 우리와, 예수가 우리와 함께하지 않았을까요? 그 예수 믿은 후에 우리, 예수 믿은 후에 우리, 그때에 우리는 무엇을 보냐면 나와 함께 있었던, 내가 예수를 믿지 않았을지라도 예수님께서 나랑, 하나님께서 나랑 함께 있었던 그것을 깨닫고 발견하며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와 함께 계셨어요. 내가 하나님을 부정하고, 내가 하나님을 부인하고, 내가 하나님을 만나지 않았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와 늘 함께 계셨던 걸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신앙인이에요. 이제 우리는 그것을 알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그걸 배척할 게 아니라 예수 믿지 않는다고 어, 배척하고 쫓아내고 그들을 어, 비난할 것이 아니라 그들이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도록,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던 것처럼, 얘가, 내가 예수를 만났던 것처럼 그들이 예수를 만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보여줘야 되는 거죠. 그 삶이 무엇이냐? 주님의 정의가 꽃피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내가 나아가는 그 발걸음을 보여주자는 거예요. 주님 정의가 꽃피는 세상, 평화 가득한 생명나라, 주님 정의가 꽃피는 세상, 이 땅 위에 이루어 주소서. 우리의 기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비도 오고 덥고 지친 하루일지라도 여러분, 주님 정의가 꽃피는 세상 여러분들이 만들어 가면 좋겠습니다. 우리 더채플 커뮤니티에 있는 어, 물리적으로 우리 어, 더채플 커뮤니티에 나오는 우리 공동체 여러분들이 이 방송 분명히 듣고 계실 텐데요. 우리가 그 걸음에 앞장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급하다고, 우리는 길을 안다고, 우리는 잘 갈 수 있다고 달려갈 것이 아니라 우리의 빠른 열 걸음이 아니라 함께 가는 한 걸음을 더 중시하며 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건 우리의 빠른 열 걸음이 아니라 어깨 걸고 함께 가는 그 한 걸음이 그리스도의 나라, 그리스도의 정의를 꽃피우게 하는 그것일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기를 기도해 봅니다. 크리스찬 티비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크리스천 티비.